패치 노트 아직 안 떴는데 어차피 뭐 너프 되는 건 사실이라 저는 자명 너프 예상하고 있죠. 일단은 쿨 타임 생각하고 있긴 해요. 쿨 타임이 지금 16에서 12인데 20에서 15? 난 그쯤까지 생각하고 있어. 15초가 딱 적당할 듯. 쿨 타임 30% 가면은 10초대 딱 돼가지고. 근데 그게 맞아, 자명은. Rework 때도 얘기하긴 했었어. Rework 때도 제가 10초대가 딱 맞는 것 같다, 10초대로 앞으로 만들 것 같다, 이런 얘기 했었잖아. 결국 그거 할 듯. 그게 제일 깔끔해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설지도 확인.
<laughs>
오, 우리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야, 그거 죽으면 어떡해. 쟨 어디가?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아, 씨발. 잘못 뽑았어. 아, 임세티가 <laughs> 됐는데 잘못 갔어. 아, 손이 왜 이래. 손에 문제가 있는데? 내가 요러고 글러브로 바로 1등 해봐. 그럼 어떻게 돼? 톤레온 유저들 다 우는 거야.
이런 조작으로도 멀리까지 볼 수 있는.
맛이 없어, 맛이 없어.
얕보지 마.
궁 쓰나?
사냥을
그럼 그렇지. 수고해라.
세계에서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아.
이미 예측하고 있었어. 아니, 이거는 쉽잖아요, 여러분. 저 대놓고 궁 쓴다고 하는데.
주의를 좀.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
근데 사실 의미가 없어요.
환영해 주시죠.
저 상황을 마주하면 안 됐어. 진짜 개같은 얘긴데 난 저 상황에 직면하면 안 됐어. 아니, 원래 그 톤레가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니야. 4파야, 4파.
이야기가 생겼.
원래 4파예요. 이런 식으로 써야만 좋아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네요.
무빙으로 피해야 돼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설지도 확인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.
무빙으로 피해야 돼. 내가 이런 똥쓰레기 캐릭을 쓰다가 지금 좋은 걸 써가지고 잠시 맛을 잊었잖아. 아니 이게 너무 좋은 맛만 먹다가 가끔 이게 카레인 줄 알고 먹어야 되는데 카레가 아니라 똥이라서 지금 문제야. 색깔이 비슷해가지고. 우리 애 원래 이랬어요 여러분. 전 시즌에도 이랬어요. 우리 애는 단 한 번도 잘하는 게 없었어요.
이건 투성이군.
여러분 똥도 독이 올라요. 왜 독이 오르겠어. 이렇게 갔다가 한번 싹 빼주고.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나고 조심해야겠죠?
아프지 자식아.
자, 지금부터 급속 재생은 불가합니다.
어? 공 안 쓰면 공 써도 죽고 안 써도 죽어 이 자식아. 이제 방금은 R2로 강제로 궁 빼낸 거죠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아 톤레온. 블링크 뺐잖아. 이거야. 블링크. 이거야. 계속 이 압박을 하라고. 자, 버니스 이름 죽은 거예요. 버니스는 죽었습니다. 어렵지 않잖아. 첫 자명 때? 절대 안 맞아줄 거 알잖아. 누가 맞아줘. 진짜 문제 있는 거야 그거는.
나약한 정신은 버려라. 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아, 이 강강술래 미쳐버렸네.
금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.
어? 한놈 잡았다.
잘해주고 있는데요. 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오, 우리 팀 목소리 정말 좋은데요. 승리가 코앞입니다. 현재 남아입니다.
안 되지롱.
끝까지 생존하기 잘해주고 있는데 생존자가
이 녀석들아, 이 녀석들아. 톤레온이 만만해? 형. 자이르가 없어. 아, 자이르래. 우리 유민이 없어. 각 오셨냐?
오셨잖아. 이거잖아. 이게 자명각이잖아. 이거는 못 피해. 이 각은 못 피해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무빙으로 피해.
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?
얼마든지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요.
제로 차단?
해야겠죠?
플러스 알파가 있네요. 짜넷. 왜 아무도 안 죽는데? 연계 CC 박았는데.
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좋은데. 톤레온이 똥쓰레기로 보여 지금. 카레인 줄 알고 먹었더니 지금 똥 맛나. 약간 인도식 전문점 갔는데 지금 뻘싸약 팔고 있는 기분이야.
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아군입니다.
어렵지 않잖아. 루티나가 만들어주는 가게만 하면 되잖아. 에스텔부터.
클라이언트가 나타날 거야.
무리를 안 하기보다는 구도에 대한 이해인 거죠. 굳이 먼저 하지 않아도 된다는. 유민 블링크 빼. 까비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 확인.
너 블링크 써야지 시전했는데 안 쓰네. 대신 살렸어. 못 오기만 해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전혀 상관없어.
오늘 우리 팀 폼
가고 싶은데 <laughs> 아군이 안 가네. 가자 가자 가자. 뭘 망설여. 인생 망설이는 거 아니야. 야, 어차피 5점 먹는 거?
아무도 나갈 수 없어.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똑같아 똑같아. 다 필요 없어.
우리 팀 상당히 있는데요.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현재 남아있는 생존자는 총 3팀입니다.
<laughs> 그렇지. 여기다 잠혁 쓰면 네가 어떻게 피할 건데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나이스. 어쩌다 보니 지켜버린 1등 약속. 린드랑 긴파도랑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번 시즌은 2터 마감하겠다는 뜻인가요? 그러면은 톤레온을 잠가야 되지 않을까 진지하게 생각해봅니다.